사장님, 빨리 손 가져가야 돼요. 이런 날씨에는 이 워밍업을 이 날씨 좋은 날보다 확실히 신경 써서 많이 해줘야 돼. 운동하기 전에. 어깨 왜 이래 이거. 어이구. 새끼가 어제 정리정돈이 어디 가서 이게 이 잘 중요해 이게. 아, 저 우리 헬파 회원들 어깨가 맛이 갔어 내구성에. 그러니까 운동 잘 처음에 배울 때니까 잘 배워야 돼. 아 좋다. 아 좋다. 아하하. 자, 상담문이 열려 있습니다. 우리 헬스장이 지금 분위기가 들리는 소문에 선수촌 분위기가 난다. 전혀 무섭지 않아요. 오늘 첫 번째는 스미스 머신 바키 프레스.
맞지?
한치 오차도 없어야 돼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왜? 팀장님 진짜요? 여덟, 아홉, 열,
아, 펌 좋은데? 오, 더!
여섯, 일곱, 여덟.
와. 어깨가 고들병이야, 어깨가. 왼쪽 어깨가.
그래도 왼쪽 어깨가. 어우.
어때요? 병신 같다고? 아이고, 노익스 나왔네. 아, 아까 차관장님이 그거 노익스를 흔들어 먹는 거 아니라고 해가지고 지금. 아, 차관장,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정보 확실한 거야, 이거?
이게 뭐죠? 네, 네, 다섯.
성의 없다, 차관장. 현장감 있고 돌아다니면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형이 이렇게 돌아다녀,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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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지?
잠깐만. 식구딱지 부셔야 될 것 같은데.
두 번 나오네. 아니, 이거 나 이것만 하겠다.
아홉,
와. 아. 아. 스킬! 그만, 그만, 새끼야. 그만, 그만. 가, 절로 가. 아, 힘들어. 어우. 이게 운동 끝나고 중간중간에 혈액을 모이기 위해 이게 지금, 아, 이게 지금 말도 안 나오네. 하여튼 그래요. 좋은 거야. 운동 끝나고 이거 해주면. 그런 줄 알고 그냥 해. 야, 임마 나와! 아! 하나 빼! 야, 뭐하냐? 하나 빼, 임마, 야!
일곱, 오, 지금 여덟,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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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아.
죽인다.
맞지. 기분 좋으니까.
아, 좋다. 아, 좋다. 점점 차지? <laughs>
응, 그래, 좋았다. 와! 자, 안 돼.
형님.
야, 펌핑 많이 된거 들어봐. 네.
다리가 점점 깊어지네.
괜찮아? 괜찮지 않냐, 뭐야?
형님.
뭐야, 왜 이렇게 무거워?
둘, 둘,
우와!
셋, 넷.
형님 내년에 김정현 선수 잡는다는 소식이.
너 자꾸 임마. <laughs> 야, 이 새끼 던지고 보는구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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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계속 소리 나오네. 운동 끝났는데 지금. 와. 유성이는 이 느낌을 알라나 모르겠어요. 그 차관장님은 가슴 운동을 어깨로 들여버려가지고. 그 편집하지 말아요. 와.
너 요즘 다이어트 누가 닭가슴살 먹고 해?
뭔 개소리야!
내가 진짜 해보니까 다이어트 안 먹으면 힘이 없잖아. 일단 다이어트 못 해먹겠다고 저는 햄버거를 먹었단 말이야? 근데 그 다음 날인데 몸이 생각보다 안 낀 것 같아. 그리고 운동은 잘 돼. 아, 이거구나. 근데 또 햄버거를 먹기 위해서는 운동을 더 빡세게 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몸은 좀 더 좋아지고 생각보다 지방은 안 끼면서 재밌게 요즘 운동을 하지. 그래서 닭가슴살이 다이어트 식단이 아니구나. 고생했어요. 잠깐만요.